전국 팔도를 좋은 사람 불러 모아 돌아다녀보자. 온놀이 단놀이 띵까리 띵까 띵까 세월이라 가든 말든 너와 내가 버스 안에 있다. 문을 열어라. 저 세월이 못 돌아오게 길을 비켜라. 버스가 간다. 나의 마 버스가 간다. 이 세상에 너무 좁구나. 하루가 너무 짧구나. 띵까 띵까 띵까야 나의 버스야. 저 세월이 못 돌아오게. 버스 한 대 사가지고 전국 팔도를 좋은 사람 불러 모아 돌아다녀보자. 온도리 단도리 띵까리 띵까 띵까 세월이야 가든 말든 너와 내는 버스 안에 있다. 문을 켜둬라. 저 세월이 못 돌아오게 길을 비켜라. 버스가 간다. 나의 마 버스가 간다. 이 세상에 너무 좋구나. 하루가 너무 짧구나. 띵까 띵까 달려라 나의 버스야. 저 세월이 못 쫓아오게 해. 좋다. 저 세월이 못 쫓아오게. 박수 한대. 괜찮았나요? 아이고 참말로 나가 한다고 했는데 별로 반응이 없. 그럼 요번에는 노래 이제 그만하고 각설이 타령 한번 해볼까요? 앞에서 우리 뒤에 또 나오는 품단들도 다 노래를 하니까, 예, 품바 그 우리가 각설이니까 어머니 각설이 타령 한번 할게. 자, 오늘 여기 여러분들 내일 모레가 추석명절이고 오늘 또 놀러 오시거나 우리 또 고향이 당진이신 분들 모두 모두 모든 분들 집안에 아무 하자 없고 건강 챙기시고 일 년 열두 달 행복하시라고 각설이 타령으로 한번 여러분께 복을 한번 빌어드리겠습니다. 이게 원래 각설이 타령은 원래 이것이 아니고 원래 그 하는 것이 있거든. 예, 아할 쉬고 쉬고 들어간다. 저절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어허 품바 자리 흔다. 저절 쉬고 쉬고 자리 흔다. 아버지 거 본게 글렀소. 뿔꼬가 터진 놈도 글렀소. 탄저병 걸려갖고 죽어불었어. 엄마 거 본게 싱겁소. 피 맞은 장맛도 싱겁소. 물이 안 나오니까 싱겁지. 아저씨 거 본게 겁나요. 짖는 게 보니 무섭고 아줌마 거 본게 반갑소. 오랜만에 쳐다본 게 반갑고 아가씨 거 본게 꼴리네. 어허 품바 자리 흔다. 저절 쉬고 쉬고 자리 흔다. 올라간다 올린 바지, 내려간다 내린 바지, 아이 바지는 반바지, 미니 바지, 숙녀 바지, 주름 바지, 신사 바지, 건달 바지, 청바지, 봄 바지는 호바지, 여름 바지는 모시 바지, 가을 바지는 겹바지, 겨울 바지는 솜바지, 영감 바지, 땅꼬 바지, 할멈 바지, 몸빼 바지, 숙천 바지, 나팔 바지, 일자 바지, 만보 바지, 칠보 바지, 고쟁이 바지, 진짜 바지, 공갈 바지, 이런 바지 저런 바지, 째진 바지, 날라리 바지, 어허 품바 자리 흔다. 배가 하고파 시장하구나. 탕타령으로 한번 넘어가보자. 따끈따끈 설렁탕, 푹 끓였네 곰탕, 옆구리로 갈비탕, 시원하구나 내장탕, 몸보신행 영양탕, 뼈다구네 사골탕, 관절에는 도가니탕, 소적으로는 족탕, 진하구나 꼬리곰탕, 돼지 뒷꼬리 감자탕, 요리조리 조리탕, 띠뚱띠뚱 오리탕, 산에 올라 토끼탕, 인삼 놓고 삼계탕, 저녁에는 염소탕, 입이 그가 대구탕, 톡 쏜다 쏘아니탕, 많이 먹자 아구탕, 잘 먹자 복어탕, 바다의 명물 해삼탕, 오도독 오도독 알탕, 혈기 좋다 자라탕, 끈끈한 것이 민어탕, 이것저것 잡탕, 미꾸라지 추어탕, 감기에는 쌍보탕, 여자들은 성보탕, 남보들은 사보탕. 아하이 그놈 참 잘하네. 할아버지 방구는 망령방구, 할머니 방구는 주책방구, 시아버지 방구는 벼락방구, 시어머니 방구는 잔소리방구, 큰아버지 방구는 욕심방구, 작은아빠 방구는 입장방구, 손자 방구는 귀여운 방구, 손녀 방구는 애교방구, 우리네 방구는 사랑방구, 내 방구는 밤방구. 여기서 고마 이것으로 끝내봅시다. 아이고, 나 이거 외운다고 한 달 반 걸렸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각설이 타령은 아니고 중간에 뭐 다 빠먹었는데, 여러분들께 이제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이제 복을 이제 무당 있잖아. 무당이 굿하는 거 똑같아. 무당이. 내가 이제 밤 무당이요. 각설이 아니고 지금부터 무당이요. 야, 이것들아! 잘 봐! 무당이 고리 고함 질는 거래. 비나이다 비나이다 천지 신령께 비나이다. 나라님전 충신 빌고 부모님전 효자 빌고 백년부부 화목 빌고 동지간에는 우애를 빌고 무자인은 생남 빌고 잔명자는 수명을 빌고 천지 풍파 몰아내고 지하 풍화도 몰아내고 삼재 팔란 없애주고 손재 실물 막아주고 손에 육갑살 없애주고 발에 디딤살도 없애주고 교통사고 막아주고 관절염도 없애주네. 신경통도 없애주고 코로나도 물러가고 감기도 없애주네. 오늘 왜목마을에 오신 여러분들 일 년 열두 달 삼백육십오 일 여러분들 가정 가정마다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모든 가정 아무 탈 없이 여러분들 행복한 주말 행복한 추석 한가위 되시라고 여기 있는 그지각설이가 하나님 전 부처님 전 천지신령님 전에게 무릎 꿇고 빌어둘라니까 몰뚱몰뚱 쳐다보지 말고 박수 한번 쳐주시오. 그래야 복이 돌아간다 이 말이여. 그럼 내가 지금 아까 말했지? 나 거지 아니고 무당이라고 무당이라고. 박수 안 준 것들은 다 죽어본다.
박수 하여튼 안 친 것들은 밑에가 죽어불고 박친 것들만 밑에가 살고. 잉? 자, 각설이 타령 준비됐어. 그거 내가 아까 해놓은 거 있나? 있어? 있어? 그거 한번 해놓은 거 있어? 자, 각설이 타령으로 여러분들께 한번 복을 한번 빌어드립니다. 음악 준비했습니다. 갑니다. Let's go 출발 가자. 얼씨구 좋다. 어쩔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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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저절 쉬고 쉬고 들어간다. 각설이 품바 타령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와서 어, 이놈이 이래봬도 정승 한승 가자니 밟고 나강 삶마다 쉬고 도나 눈에 달려서 각설이로 돌아간 지리고도 지리고도 자리한다. 에헤라 품바자 내 선생이 누구실까? 나보다도 자리한다. 시절 저절 읽었는지 무식하게도 자리 에헤라 품바 자리한다. 밥은 밥 먹어서 못 먹고 죽은 죽을까봐 못 먹고 떡은 떨궈서 못 먹고 술은 술이 술이 잘 넘어간다. 소주는 속이 아파 못 먹고 맥주는 맥이 빠져 못 먹고 양주는 양이 안 차 못 먹고 탁주는 탁탁탁 잘 넘어간다. 아가씨는 어째서 아가씨냐? 애기씨를 가졌으니 아가씨고 처녀는 어째서 처녀냐? 사내하고 처음하니 처녀라 하지. 아줌마는 어째서 아줌마냐? 아주머니 했으니까 아줌마지. 할머니는 어째서 할머니냐? 할 만큼 했으니까 할머니지. 그렇다면 할아버지는 왜 할아버지냐? 하려고 하려고 했는데 후루룩 죽어버려갖고. 영감탱이는 어째서 영감탱이냐? 영영서범으로 영감탱이지. 영주 가까우는 원주장 아가씨가 많아요. 정성 해 넘어간다 서산장 다리를 몰라요.
공수리 많구나 공주장 술 취해서 비틀비틀 청주장 부산 하면 자갈치장 이리저리 가보나 이장 때깔이 좋구나 옥천장 거창하구나 거창장 부산 하면 자갈치 울릉도에는 몽장 인제가면 언제오나 인제장 원통에서 무살건네 원통장 놀부시절 까먹었네 화초장 자랑어정 박수치자 지금 당장 시어머니 기분 좋아 부르는 노래 목살 맞은 며느리가 그 소리 듣더니 시어머니 하모니요 부르는 노래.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가정이 앞으로는 좋은 일만 생기시고 좋은, 일단은 여러분들 첫째 다 말했죠. 건강하시고 행복하실 거라고 내가 그냥 장난삼아 해봤는데 우리 어머니 건강하십시오. 예, 아까 내가 막 장난친 거는 우리 어머니 같으니까. 엄마는 몇 살까지 살고 싶으세요, 어머니? 말씀 한번 해보세요. 예? 팔십? 엄마 그래도 백 살은 살아야지. 예, 아니 그 시대가 좋아갖고 엄마 팔십은 금방이네. 백 살까지 사시고 대신 아프지 마십시오. 아이고, 감사합니다. 뭔 이렇게 돈을 많이 줘갖고 부담되게 참말로. 왜 자꾸 돈을 많이 줄까? 아이, 왜 자꾸 돈을 이렇게 많이 줘? 부담된디. 예? 아니 그냥 해본 소리예요. <laughs> 사람이 좀, 좀 빼는 맛이 있어야지. 이년은 돈을 있는 걸 못 봐. 십일 년이 돈 말씀 되지. 아이고 우리 소야품바는 돈을 꼬라지를 못 봐. 그냥 흩어갖고 가져가기 바빠. 예, 하여튼 고생하시고 고생하시고. 자, 그러면 이거는 각세 타령은 재미없고 신나는 노래 한번 합시다. 노래 신나는 거. 자, 거기 그, 그 고객 지정거 보시면 이 다시 칠 번에 노래 있거든. 그거 그거 중에서 저, 저 뭐냐 저거 저거 뭐냐 어 젊음의 노트 그거 하나 할게. 젊음의 노트. 아, 언니 간다 그걸 할까? 언니 간다? 에? 뭐 무엇이 좋겠어? 에? 에? 뭐 어떤 걸 한번 해볼까? 세 개가 있는데, 아, 아까 했잖아. 아까 했잖아.
아, 지금 헷갈린데 노래가. 아, 소풍 같은 인생? 오빠는 인생을, 우리 사장님은 인생을 좋아하네. 뭐 집구석에 오한이냐? <laughs> 뭐 인생만 좋아해. 아까 했던 건 소풍 같은 인생이고, 아, 소풍, 지금은 뭐야?
아니, 소풍 같은 친구.
소풍 같은 친구 신곡이야? 어.
그건 아까 보약 같은 친구.
아, 두 가지 노래를 짬뽕해서 말한 거 지금? 소풍 같은 친구?
아, 소풍 같은 인생.
<laughs> 아, 소풍 같은 인생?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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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예, 예, 예. 자, 그러면 사장님 원하신 거 해드릴게. 예, 그래도 또 이렇게 해줘야지 또. 사람도 없는데 해줘야지 또 삐지면 가불면 또 사람 힘드니까.
안 하면 내가 하려고.
아, 이제 오늘은 근무 시간이 없어. 예, 오늘 말고 내일 오시면 해드릴게. 내일은 가능할 것 같아요. 예. 아니, 내일 일찍 와도 괜찮아. 자, 그러면 소풍 같은 인생 안, 아까 안 했다고? 그거? 소풍 같은 인생 그거 하나. 그 키를 좀 올려줘야 돼. 여자에서. 예, 그렇게 한번 해보고. 자, 하나 하고. 자, 저희, 저는 이제 시간이 많이 없네요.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가 공연자가 많기 때문에 제가 많이 할 수가 없어. 하고 싶어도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 한 두세 곡만 하고 들어가고, 뭐 다음 품바님 한번 모셔볼게요. 우리 어머니 가지 말고 놀다 가세요. 뭐 돈 안 써도 괜찮고, 엄마 아까 나 팁 줬지. 아이고, 뭔 또 그런 걸 주요 또. 아휴, 딸내미, 그 아들내미 그 돈 잘 벌어? 그만큼 만 원만 더 달라 그러시오. 만 원이 뭐여? 막 이만 원은 줘야지. <laughs> 자, 그러면 자, 소풍 같은 인생 자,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스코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됐으면 가보도록 합니다. 소풍 같은 인생. 자, 갈게요. 좋다. 너도 한번, 나도 한번, 누구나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좋다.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웃으며 열심히 살옵시다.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좋다. 너도 한번. 오늘은 살살해. 괜찮아? 누구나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일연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쇼핑카드 쇼핑카드 웃으면서 잘 살아봅시다. 에헤. 걱정일랑 저 하늘 다 접어버리고 후회도 잠시 접어버리고 에헤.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면은 다시 오지 못하는 인생, 우리 모두 행복하게 웃으며 행복하게 잘 삽시다. 여러분들 웃으며 행복하게 잘 삽시다. 저요 정리 정상. 자, 그럼 마지막 노래로 자, 어, 콩깍지 간다 그거 하나 주세요. 하나 하고 저는 이제 들어갑니다. 예, 콩깍지 품바는 들어가고. 예, 예, 예. 엄마, 아, 안 그래도 하, 많이 드셔. 예, 예. 저거, 예, 예? 젤리, 젤리, 응, 젤리. 아, 참 훌륭하시네. 젤리 하나 갖다 줘요. 젤리. 젤리 이거 얼마야? 나 얼마인지 모르는데. 네 개 만 원이지? 네 개 만 원이지? 저 사장님 갖다 주세요. 아, 참. 진짜 나 세상에서 나 여기 와갖고 셀프로 물건 사는 사람 처음 봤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그 복분자 들어있어갖고 밤에 잠 못 자요. 예, 그거. 어, 밤 못 자. 아, 몸에 좋아서 젤리. 예, 자, 우리 엿도 있고 젤리도 있고 하니까 여러분 골라서 드시면 되고. 자, 그러면 자, 먹물같은 사랑 그거 하나 하고 두 곡 하면 되겠네. 먹물같은 사랑. 자, 원키에서 두 번 내려갖고 디스코를 하고, 그래가지고 콩깍지 간다. 그 두 개. 아이고, 우리 딸내미 이쁘게 생겼다, 야. 젤리, 어, 괜찮아, 안 무서워. 아니, 괜찮아. 무서운 사람 아니야. 어, 너 나중에 공부 잘하면 나같이 돼. 걱정하지 마. 하나 줘. 공부 열심히 해. 나같이 하려면 젤리 줘. <laughs> 어, 애기가 참 이쁘네. 예. 제품이 참 잘 나왔네요. 예. 아이고. 몇 살이야? 네 살이야. 너 혹시 애인 있냐? 애인 없냐? <laughs> 아, 착하네, 아직까지. <laughs> 자, 그러면, 자, 그, 먹는 사랑, 그거 하나 해주고, 그 콩깍지 두 개만 할게요. 자, 할게요. 먹물 같은 사랑! 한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 준비됐어. 가자.
좋다. 하. 에헤. 아싸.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해가 뜨고 달이 뜰 때 하루하루 돌고 돌아 내 사랑은 제자리입니다. 잘났고 못났고 못났고 잘났고 정해진 운명. 야야야야 야야야야 내 사랑인데 맺지 못할 사랑이면 떠나가야지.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해가 뜨고 달이 뜰 때도 하루하루 돌고 돌아 내 사랑은 제자리입니다. 좋다. 잘났고 못났고 못났고 잘났고 정해진 운명. 야야야야 야야야야 내 사랑인데 맺지 못할 사랑이면 떠나가야지. 좋다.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예. 잘났고 못났고 못났고 잘났고 정해진 운명. 야야야야 야야야야 내 사랑인데 맺지 못할 사랑이면 떠나가야지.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내 사랑은 같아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곡 신나게 하지 말고 좀 분위기 있는 거 하나 합시다. 어차피 지금 쇠같이 해봤자, 해봤자 나만 못 빠진 게 빠지면 내일 또 일을 못해. 다 집어넣어보려고. 자, 그러니까 뭐 한번 하면 좋을까?
잠자는 공주!
잠자는 공주. 예, 오케이. 잠자는 공주. 예. 집에 자는 공주. 예. 근데 그거 내가, 내가 음반 냈는데 그런 놈이 음반 냈는데. 한번 들어볼라요? 내가 이거 십 년 만에 한번 불러보네. 잠자는 공주. 원키에서 지수고 빼고 세 번만 올려갖고 한번 해보게. 예, 우리가 잠을 많이 자야 미인이 됩니다. 예, 혹시 좀 얼굴이 좀, 어, 우리, 우리 햇살님도 잠 많이 주무세요. 미인이잖아, 미인. 잠 많이 자니까. 우리 짱님도 미인이고, 보이또님은 대단히 미인이고, 하, 저기는 눈부신 미인이 계시고, 예. 하, 우리 엄마도 미인이요. 예, 엄마 그 정도 뭐 참 미인이네. 잠을 많이 자야 사람이 물 많이 먹고 잠 많이 자고 밥 잘 먹고 똥 잘 싸면 그게 최고 건강이에요. 다른 거 안 먹어도 돼. 잘 먹고 소화만 되면 그게 건강이야. 딴 거 신경 쓰지 말아. 예, 보약 필요 없어. 자, 그래서 잠 많이 자고 여러분들 항상 기쁜 마음으로 하루하루 눈 뜨는 날을 생각하면서 마지막 곡으로 잠자는 공주, 자빠지는 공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요. 감사합니다. 십오 년 만에 불러보네요. 아이고. 세상이 미워졌나요? 누군가 잊어야만 하나. 날마다 쓰러지고 또다시 일어서지만 달라진 건 없는가요? 세상길 걷다가 보면 빙 돌아가는 길도 있어. 하루를 울었으면 하루를 웃어야 해요. 그래야만 견딜 수 있어. 앵두빛 두꺼운 두 볼에 살며시 키스를 해주면 그대는 잠에서 깨어나 나에게 하얀 미소 지울까. 그대여 어서 일어나 차가운 가슴을 녹여줘요. 또다시 아이고 허리 아파.
시작되는 아침을 걸어봐요. 그대 곁에 나 있을게. 좋지? 사모님 어떻게 좌로 해드릴까요? 우로 해드릴까요? 어떻게 돌려 해드릴까요? 되게 좋아하네. <laughs> 좀 돌려서 한번 해줘. 돌려서 한번 해줘. 앵두빛 그 고운 두 볼에 살며시 키스를 해주면 그대는 장미에서 깨어나 나에게 하얀 미소 지울까. 그대여 어서 일어나 차가운 가슴을 녹여요. 또다시 시작되는 아침을 걸어봐요. 그대 곁에 나 있을게. 또다시 시작되는 아침을 걸어봐요. 그대 곁에 나 있을게. 그대 곁에 나 있을게. 자, 콩깍지품바 들어가고요.